우리 예솔이 담임이 정말 너야? 너 이거 우연 아니구나. 나 지금 네가 짠 판에 제대로 들어온 거지. 하, 어이가 없네. 어디서 거지 같은 새끼 만나 거지 같은 애새끼들 줄줄이 낳고 거지같이 살 줄 알았더니 제법이다. 대체 언제부터 계획한 거야? 하루하루 재밌었겠다. 여기까지 오면서. 그럼 그냥 그때 죽었어야지. 그래, 그럴 수 있지. 우연 없이 여기까지 오고 보면 그런 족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뭣도 아닌 년이 엿같이 굴 수 있지. 이렇게. 그래, 해봐. 어디 한번. 화이팅!